자, 오늘 페이지 백칠십 페이지 그 뒷부분 할 겁니다.
네.
페이지 백칠십 페이지 뒷부분 할 거고요. 우리가 구단원의 세 번째 서비스업의, 오늘 참 많이 불어먹네 분필을. 서비스업의 세계화 하고, 그 중에 첫 번째가 서비스업 그 자체에 대해서 배웠고, 두 번째 오늘 할 게 서비스업의 세계화를 우리가 배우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요 노트 정리를 요 밑에서부터 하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네.
자, 그러면 두 번째 서비스업의 세계화고요. 우리 첫 번째 먼저 보시면 첫 번째 배경부터 가겠습니다. 배경. 이건 이제 우리가 이야기할 때 됐다. 그죠?
네.
뭐야 배경이?
배경.
야, 나올 때 됐어 이제.
정보통신 기술의 발달.
정보통신기술의 발달, 교통통신기술의 발달, 그걸 세 글자로 줄이자. 그지?
세계화.
세계화로 가겠습니다. 세계화.
산업.
세계화가 되었기 때문에 서비스업도 당연히 세계화가 될 수가 있었다라는 거죠. 두 번째 보시면 서비스업의 공간적 분업이 있어요. 서비스업의 공간적 분업. 우리가 저번에 공업의 세계화 했을 때 다국적 기업의 공간적 분업 우리가 이야기했었죠.
네.
기억나시죠? 본사랑 연구소랑 뭐 공장을 나눴잖아.
공장.
그럼 본사는 어떤 기능을 해?
숙소. 생산. 아, 생, 연구. 아니 영.
본사가 연구 기능을 합니까?
생산. 아,
의사결정 기능을 하죠.
아 맞아요, 맞아요.
연구소는요?
연구.
연구 기능 하고요.
연구.
공장은요?
만들기.
생산 기능을 하잖아. 즉 이런 기능에 따라서 입지 조건이 다르고 입지 요인에 따라서 각자 분할시켰잖아요. 선진국과 개도국 이런 식으로 분할을 시켰습니다. 어, 서비스업도 비슷합니다. 크게 프론트 오피스와 백 오피스로 나눠서 분업을 시켰습니다. 프론트 오피스와 백 오피스, 이 정도 영어는 우리가 할 수 있어. 그지? 프론트가 뭐야?
앞에.
앞에, 백은 뒤에.
뒤에.
즉 앞에 나와 있는 사무실과 뒤에 있는 사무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단 먼저 쉽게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여러분도 혹시 오마카세라고 들어봤습니까?
네.
먹어봤습니까?
네.
오, 먹어봤어요?
아니요.
<laughs> 야, 이, 이거를 예시를 여러 번 들었는데 아직도 한 번도 먹어본 사람이 아무도 없어. 우린 다 아이, 거지라고 하지 말고요.
거지요.
우리 아직 그걸 경험해보지 못한 사람들이야. 나도 아직 안 먹어봤습니다. 근데 우리 안 먹어봤는데 알잖아, 뭔지. 그지?
네.
유튜브, 티비 이런 데서 나오잖아. 근데 내가 딱 주방장이야. 내가 딱 주방장이고 얘 둘이 이제 손님이야. 딱 왔어. 어서 오십시오 인사하고 하루 종일 이제 내가 준비한 음식을 주는 거죠.
네.
여기 딱 썰어가지고 회 딱 올려주고 초밥 딱 말아가지고 초밥 딱 올려주고 딱 기분 좋으면 이렇게 초밥 싸가지고 입에다 직접 딱 넣어주고.
반점.
이거 오마카세야, 오마카세. 그러면 이 친구들은 초밥하고 회만 먹어?
아니요.
뭐 또 먹어?
라면, 물,
물도 마시겠죠.
음료수, 디저트, 술.
음료수도 마... 계란찜도 먹어야 되겠고요. 에피타이저로. 그다음 튀김도 먹어야 되고 찜도 먹어야 되고 국도 먹어야 되고 탕도 먹어야 되고 다 이런 걸 먹어야지. 회만 주면, 초밥만 주면 금방 질리겠죠.
물려요.
그럼 내가 여기서 이 내 테이블에서 내 테이블에서 찜을 만들어?
아니요.
구이를 만들어?
직접 만들어.
어디에 있어?
다 만들어놨어요. 주방.
어디 주방? 여기 주방 아니야?
뒤에 뒤에.
그렇지. 내 뒤에 있는 내 쪼수들이 만든 음식을, 사이드 메뉴를 갖다 주는 거잖아. 여기서 누가 중요해? 내가 중요해? 여기 뒷주방이 중요해?
뒤에 교수.
야, 이 오마카세 먹으러 온 이 친구들이 계란찜 먹으러 온 거 아니잖아. 네. 내가 만든 초밥, 내가 썬 회를 먹으러 온 거지. 계란찜 먹으러 온 거야?
아니요.
튀김 먹으러 온 거야?
아니요.
그러면 내가 중요해? 이 뒤에가 중요해?
내가.
이 앞에 있는 주방이 훨씬 더 중요한 거지. 애들이 십만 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내고 계란찜 먹으러 온 건 아니잖아. 야, 이 집 계란찜 너무 잘해. 이럴 수는 있을지언정 삼십만 원짜리 계란찜 먹으러 온 거는 아니다는 거지. 뭐 하러 온 거야? 초밥과 회를 주로 먹으려고 온 거죠. 이해되십니까?
네.
자, 그러면 요 앞에 있는 거를 프론트 오피스고 이 뒤에 있는 게 백 오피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프론트 오피스는요, 대면 업무랍니다. 사람의 얼굴을 보고 하는 업무야. 즉 face to face 하면서 서로 간의 얼굴을 보고 할 수 있다는 거지. 사람 간의 얼굴과 얼굴을 마주치면, 즉 우리가 대면하면 얻을 수 있는 가장 큰 장점이 뭐야?
신뢰성?
그지, 신뢰성이지. 신뢰성. 너가 은행이야. 네. 내가 고객이야. 내가 십만 원을 빌렸어. 빌리고자 해. 얼굴 안 보고 빌려줄 수 있어? 아니면 그냥 얼굴 꼭 봐야 돼? 야, 십만 원 빌려주는데 무슨 얼굴까지 보고 빌려주냐. 너 은행이야. 네 통장에서 나가는 게 아니라 너가 은행이라고. 십만 원 정도는 그냥 안 보고도 빌려줄 수가 있지. 서류만 완벽하면. 백만 원 정도는요? 백만 원 정도도 그냥 쉽게 빌려줄 수 있지. 그럼 백억은요?
이거는 안 되지. 얼굴을 마주보고 직접 이놈이 사기꾼인지 아니꾼인지 아닌지 또는 서류가 완벽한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고 신뢰를 쌓고 빌려줄 수 있다라는 거지. 백만 원, 천만 원 이 정도는 그냥 쉽게 얼굴도 안 보고 서류만으로도 처리가 가능하겠지만. 이해되십니까?
네.
음. 자, 그러면 이제 대면 업무는 어떤 업무들을 하느냐? 중요한 업무들, 뭐 회계, 법률, 금융 이런 것들이 프론트 오피스, 즉 대면 업무로 이야기가 됩니다. 그럼 이 친구들 어디다 둬야 되겠니?
본사.
여러분들 위치, 입지를 물어봤을 땐 이제부터 배웠으니까 세 단계로 구분하셔야 됩니다. 세계적인 스케일, 국가적인 스카, 스케일, 도시적인 스케일로 구분하시면 돼요. 세계적인 스케일은 선진국이냐, 개도국이냐.
문진구.
국가적인 스케일은 중, 대도시냐, 중소도시냐. 도시 내 스케일은 도심이냐, 비도심이냐. 이렇게 나눠서 보실 수 있어야 된다는 거야. 이해되십니까?
네.
자, 그럼 봅시다. 입지. 어디에 있을까, 이 친구들은? 그렇지, 선진국.
어, 한 도시.
그리고 국가 내 스케일은 대도시.
도시.
도시 내 스케일에서는 도심에 있겠죠.
도시.
이게 프론트 오피스입니다. 중요한 업무를 하기 때문에 중요한 지역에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오케이?
네.
자, 백 오피스의 업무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업무를 할까? 이 친구들은 대면 업무면 생산을 왜 합니까? 우리 서비스업이야. 카테고리를 벗어나지 마.
비대면.
비대면 업무라는 겁니다. 대표적인 예로 뭐가 있을까? 비대면 업무의 정말 대표적인 예.
아, 그거 콜센터.
그렇지, 콜센터가 있죠.
시시콜콜.
콜센터.
전원.
전화 받는 고객센터. 이게 굳이 선진국의 중심 도시에 있을 필요는 없죠. 왜냐? 우리는 정보통신 기술에 의해서 어디든 쉽게 연결될 수가 있으니까. 그러면 입지는 어디에 둘까?
시골.
개도국,
촌동네.
중소도시, 비도심에 있겠죠. 이게 일반적인 거라는 거지 모두 다 여기에 입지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나라의 콜센터가 가장 많은 지역이 어디야?
서울.
서울, 경기 지역이 제일 많아요. 왜냐? 인구를 벗어날 수는 없으니까. 비교적 인구 규모에 비해서 중소도시에 콜센터가 입지하기도 한다라는 거지. 이해되신가요?
네.
자, 그래서 이와 관련된 영화가 하나 있어. 어, 다음
근데 이번 이게
소희. 어, 여러분들에게 언젠가 한번쯤 보여주고 싶은 영화인데, 이 다음 소희가 뭐냐면 이 소희라는 학생이 관련된 영화야. 이 소희가 전주 생명과학고등학교, 즉 전주에 있는 그 생명과학 특성화 고등학교를 다니는 학생인데, 어, 실화야. 음. 어, 학생인데 이 학생이 보통 이제 특성화 같은 경우는 고등학교에서 이제 대학교 진학을 하지 않으면 고삼 이 학기 정도면 취업을 나가요. 그래서 이 친구가 어디로 취직을 나가냐면 콜센터로 취직을 나가요. 어디냐면 어, 엘모사의 이제 하청 기업으로 들어갑니다. 음, 그래서 이 콜센터로 이제 들어가는데 이 콜센터에서 이제 임금 문제라든지 뭐 갑질 문제라든지 또는 이제 뭐 여러 가지 문제들에 의해서 이 친구가 자살하게 되는 사건입니다. 어, 실화야, 실화. 근데 어디에 있다 그랬니? 이 친구가 전주 콜센터에서 일했다 했죠.
저 하늘나라.
음. 자, 여기서 볼 건 이제 물론 이 영화가 말하자는 바는 여기 아니지만 우리가 포인트를 찾을 수 있는 거는 왜 전주에 콜센터가 있는가? 봐봐. 굳이 백오피스 기능을 하는 콜센터는 중심 도시에 있을 필요가 없죠.
없어요.
그러니까 개도국의 중소, 중소도시 또 선진국의 중소도시로 들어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네.
물론 영화는 꼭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예.
자, 이제 세 번째 사례를
어이구. 카리스마.
와.
카리스마.
음.
한성원 선생님죠.
사례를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례. 사례는 우리가 크게 두 가지 볼 건데, 첫 번째가 전자 전자상거래와 유통의 전자상거래와 유통의 세계화를 사, 살펴볼 거야. 우리 먼저 보시면 전자상거래에서 상거래라는 게 뭐니?
물건을 주고받는 거.
그지? 물건을 줬으면 돈을 받고, 즉 물건을 주면 돈을 받고 돈을 줬으면 물건을 받는 이런 사고 파는 행위를 우리는 상거래라고 부릅니다. 그럼 전자라는 건 뭐야?
전자기기.
실제 우리가 마주치지 않고 인터넷상으로 전자상, 온라인상으로 상거래를 할 수 있다는 거야.
온라인으로.
그러면 자연스럽게 뭐가 같이 발달해야 되니?
인터넷. 인터넷. 결제기술.
아, 너네 인터넷에서 물건을 샀어.
네.
그럼 그 다음 기대하는 행위가 뭐야?
배달.
배달을 기다리지. 언제 올지 기다리는 거지. 니네 기부한 거 아니잖아.
네.
주문했는데 안 와도 괜찮아? 안 되잖아.
아니요.
자연스럽게 유통이 같이 발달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
네.
자, 먼저 보시면 배경부터 보겠습니다. 배경은 교통통신 기술의 발달로 교통통신 기술이 발달하고요. 이 발달함에 따라서 다국적 유통업체 활동이 활발해집니다. 즉 다국적 유통업체들이 훨씬 더 움직이기, 활동하기 좋아지게 된다라는 거야. 이 다국적 유통업체를 전자상거래 업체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그러면 대표적으로 예시 어떤 것들이 있을까?
아마존.
그렇죠. 아마존,
오.
알리익스프레스,
오.
어, 쿠팡.
오. 쿠팡도 다국적이에요.
배달민족.
예, 일단 쿠팡도 참 특이한데 쿠팡은 일단 미국에 등록된 업체죠. 미국 주식시장에 등록된 업체야. 어, 이제 최고 경영자도 이제 국적은 미국인이고요. 어쨌든 그렇게, 그리고 물류창고는 한국에, 즉 미국 회사가 한국에서 운영하는 형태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디테일한 건 이야기하지 않을게요. 근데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것들에, 이런 기업들이 활동이 활발해지고 있게 됐다라는 거지. 그러면 이거의 영향은 뭐가 있을까? 이렇게 많이 움직여서 영향이 뭐야, 영향? 너네 물건 온라인에서 많이 사니? 오프라인에서 많이 사니?
온라인.
온라인에서 훨씬 더 많은 물건을 구입하게 되지. 물론 오프라인에서 구입 안 하는 건 아니야. 간단한 우유, 음료, 뭐 커피 이런 거는 쉽게 사죠. 그걸 우리가 막 기다려서 막 먹고 그러진 않잖아. 또는 우리가 직접 입어보고 사야 될 옷, 뭐 안경 이런 것들은 오프라인에서 구입하지만 그렇지 않은 거의 대다수의 것은 우리가 온라인에서 구입을 하고 있다는 거지. 이해되신가요?
네.
그래서 영향은 전자상거래가 발달합니다. 즉 오프라인에서 어디로 가?
온라인.
온라인으로 넘어가게 된다는 거죠. 자, 우리 중고거래도 비슷하죠. 중고거래도 원래 같으면 옛날에는 물건을 직접 주고 돈을 받는 형태였잖아. 그래서 이제 한계가 명확하지. 장점은 사기당할 일이 없다. 직접 얼굴을 주고 얼굴을 보고 주고 받으니까. 하지만 단점은 내 근처의 사람한테 팔 수밖에 없다라는 거지. 그리고 그거를 극복해서 기업까지 커진 업체가 하나 있죠.
당근.
하, 당근 아니죠.
전기장터.
아니죠, 아니죠.
중고.
중고나라. 중고나라는 전국을 대상으로 내 물건을 보여주고 물건을 팔 수 있게끔 도와주는 거야. 그러니까 얘네들이 엄청나게 많은 유저를 유입하면서 회사를 키워나갔죠. 근데 장점은 전국을 대상으로 내 물건을 팔 수 있다는 거. 훨씬 더 많은 사람들에게 내 물건을 보여주고 판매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단점은 명확했지.
사기.
그지? 신뢰를 잃었다는 거지. 즉 비대면이다 보니 신뢰를 잃은 경우가 있었죠. 난 분명 핸드폰을 샀는데 우리 집에 온 건 뭐야? 벽돌이 오기도 한다라는 거지. 이런 단점을 극복하고자 한 업체가 나타나지.
당근.
당근이 나타난 거야. 당신의 그쵸? 당근. 그러니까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섞은 거죠. 옛날 같은 경우는 진짜 내 근처밖에 못 보여주지만 당근은 훨씬 더 넓은 지역을 보여줄 수 있죠. 광주 거의 다 대다수 보여줄 수 있잖아. 즉 물건 많이 보여주고 거래는 어떻게?
직거래.
직거래로 할 수 있게끔 안내해 주는 게, 즉 전자상거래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넘어가고 있는 형태에서 업체들이 변하고 있다는 거죠. 이걸 내가 조금만 더 빨리 분석하고 빨리 깨달았으면 내가 당근 사장을 했을 수도 있겠죠. 어, <laughs> 농담입니다. 어쨌든 전자상거래 발달해 뭐가 같이 발달해야 되니? 주문을 했어! 뭘 기대해?
유통.
유통기술.
이제 가져오기를 기다리는 거야. 택배업, 물류업, 창고업 이런 것들이 발달한다라고 했었죠. 그러면 이 친구들은 주로 어디에 발달할까?
시골.
아, 그냥 시골이면 안 되지.
깡촌.
깡촌도 안 되죠. 우리 이런 것들을 이제 이런 물류 터미널, 물류 어 허브라고 부르죠. 물류를 운영하는 허브, 허브, 옥천 허브, 대전 허브 뭐 이런 것들 있잖아. 이런 애들은 어디에 발달하냐면 대도시 주변에 발달을 해요. 왜냐? 대도시 안에는 땅값이 비싸지만 교통이 좋은 이 대도시 주변에 이런 택배 물류, 창고업 같은 것들이 발달한다라고 알아두시면 됩니다.
비싸요.
그럼 광주의 물류 터미널은 어디에 있을까?
게요.
저기
그건 사람이 사는 터미널이고,
하나공단.
어, 그쪽에도 이제 하나 있긴 한데 이제 큰 데는 어디에 있냐면 장성에 있어요. 장성 물류 터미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나중에 혹시라도 택배 상하차 알바를 가신다 하시면 장성으로 갑니다. 여러분들 혹시라도 쿠팡맨을 잠깐 하신다, 장성에 있습니다. 다 그쪽에 장성이 있다라는 거 알아주십시오. 그러면 이걸 깨달아야지. 어, 자, 나중에 장성을 지나가다 아, 물류 터미널이 있네? 이거 하시면 이거를 떠올리시면 됩니다. 아, 물류업, 택배업이 대도시 주변에 발달하는구나. 저렴한 집값, 편리한 교통 때문에 이것들이 발달하는구나 라고 깨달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예.
자, 두 번째 넘어갑니다. 관광의 세계화. 관광의 세계화로 넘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배경이 뭘까?
비행기 발달.
물론 비행기 발달 있겠죠. 일단 먼저 세계화가 되겠죠?
네.
세계화가 되니까 관광 정보의 습득이 쉬워져. 관광 정보를 습득하기 쉬워졌다는 거야. 쉽게 생각하면 여러분들 많이 보진 않겠지만 뭐 세계 테마기행 막 이런 것들 막 보여주고 이런 것들은 잘 안 보고 여러분들 요즘 뭐 몸보틀인가 몸보틀, 어 빠니보틀, 먼튜브, 그 곽튜브 이런 친구들이 막 돌아다니면서 여기 졸라 좋아요, 정말 좋아요 이렇게 하니까 여러분들 보고 아 나도 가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지.
많이
관광 정보를 습득하기 용이해졌다, 쉬워졌다라는 거지. 이해되십니까?
예.
자, 선생님도 어렸을 때부터 이 신혼여행 플랜을 미리 짜놨습니다.
이.
음.
아, 평생 이루지 못한.
일단 들어봐. 일단 나의 신혼여행은 속초에서 시작을 해요. 음, 속초. 강원도 속초. 거기서 배를 타요, 오후에. 오후에 배를 타면 다음날 아침 일찍 러시아 블라디보스톡에서 내려줍니다. 러시아 블라디보스톡에 내려서 블라디보스톡 한번 쑥 훑어보고 킹크랩 한번 먹어주고 비행기를 타, 아니, 기차를 탑니다. 시베리안 횡단열차. 그 시베리안 횡단열차를 타고 가는 길에 중간중간 내려서 호수도 보고 그다음에 겨울에 가야 돼. 딱 내려가지고 시베리아의 차가운 바람 쫙 한번 느껴주고 한 열흘 정도 가다 보면 모스크바에, 모스크바에 도착을 하죠. 모스크바에 내려서 이제 모스크바, 그다음에 동유럽, 서유럽까지 쫙, 동, 남부유럽까지 쫙 유럽 한번 봐준 다음에 한국으로 돌아오는 비행기를 탑니다. 근데 이 비행기도 그냥 타면 안 돼요. 경유하는 걸 타야 됩니다. 어디에? 사우디아라비아에. 그래서 사막 한번 쫙 느껴주고 한국으로 돌아오면 약 한 달간의 장정이 끝이 나죠.
네? 직장 사라지.
혹시 아니지, 겨울방학이 있잖아요. 음. 혹시 이 플랜이 나쁘지 않다? 손, 손. 야, 오, 두 명 있습니다. 두세 명. 내리세요, 내리세요. 보통 한 반에 두세 명 정도는 이게 혹한단 말이지. 혹해.
이동이 시간이.
봐봐. 관광 정보를 습득했어. 언젠가 불현듯 갑자기 아, 속초 시베리아 횡단열차 타보고 싶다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다라는 거지. 한 번쯤은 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다라는 거지. 즉 정보를 습득했으니 뭐라고 불러? 이제 어떻게? 수요가
아, 예. 증가.
증가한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비행기 광고도 이런 식으로 하잖아. 우리 비행기가 정말 빨라요, 안락해요, 친절해요. 이런 광고하는 거 본 적이 없죠. 야, 파리 오면 정말 좋아. 이렇게 낭만적이야. 야, 호주 오면 캥거루 보면서 놀 수 있어. 이런 식으로 보여주죠. 왜 이거를 보여줘? 관광 정보를 여러분들이 흘리는 거죠. 그러니까 관광사, 여행사 가면 이런 멋진 사진들 보여주잖아. 야, 너네 여기 한번 안 가볼래? 그럼 여행사가 또는 비행기가 이렇게 보여주는 이유가 뭐야? 근데 여기 가려면 우리 비행기 타야 돼. 이런 느낌이잖아. 이해되시나요?
예.
그래서 수요가 증가하게 되었고요. 두 번째로 가시면 관광 유형이 있어요. 어, 스크린 투어라는 게 있고요. Dark tourism이라는 게 있습니다.
스크린 투어가 뭘까?
스크린 골프. 스크린으로 투어하는 거.
브이알.
우와, 천재, 천재, 천재.
오.
어, 시험 봤으면 다, 다 낚였을 거야. 봐봐. 정보통신 기술이 발달하니까 뭔가 구글 어스, 브이알 이런 걸로 세계 여행을 대신할 수 있지 않을까, 집에 누워가지고 라고 정말 낚이기 좋게 해놨죠. 전혀 그런 거 아니고요. 스크린은 영화, 영화. 영화에 나온 곳을 가보자는 거지. 혹시 반지의 제왕 봤어?
네.
어, 반지의 제왕 최고 명대사가 뭐야?
모르겠습니다.
그렇지. 야, 그냥 my precious 안 되지. 그냥 약간 음침하게 my precious 이래야지. 야, 어쨌든 반지의 제왕은 어디서 찍었냐면 뉴질랜드에서 찍었어요.
와,
뉴질랜드의 그 멋진 자연 경관을 한번 보러 가보고 싶다. 아, 나도 한번 가보고 싶다라고 만드는 거죠. 영화를 보고 나서. 그러니까 여러분들 작년에 한번 내가 이야기를 했어요. 그 군산에서 팔월의 크리스마스라는 걸 찍었는데 이 영화를 보니까 구십칠 년 개봉작이더라고. 어, 여러분들이 태어나기 약 십 년 전. 어쨌든 그런 식으로 영화에 나온 곳, 티비에 나온 곳을 나도 한번 가보고 싶다라고 하게끔 하는 게 스크린 투어입니다. 선생님도 어렸을 때 스크린 투어를 한번 해봤어요.
어디요?
음. 때는 초등학교 육 학년 때였습니다.
와.
천팔백 년대.
어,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수학여행 때, 수학여행 때 어디를 갔냐면 그 당시 정말 인기 절정을 찍었던,
국민학교
제주도.
패밀리랜드?
중국사.
여러분도 모를 수도 있고 알 수 있는데 야인시대라는 드라마가 있었어요.
아, 야인.
김영철.
사 달러 이거 있잖아. 사 달러. 그 드라마 촬영장을, 세트장을 가본 적 기억이 납니다. 음. 근데 거기 갔을 때, 거기 갔을 때 이제 태극기 휘날리며도 찍고 있더라고요. 세트장으로. 어. 난 출연 안 했죠. 음. 야, 어쨌든 그런 것처럼, 그런 것처럼 티비에 나온 곳, 영화나 티비에 나온 곳을 가보는 게 스크린 투어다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수명이 그렇게 길지는 않겠죠. 왜? 십 년, 이십 년 된 영화 여러분들 잘 모르는 것처럼. 야, dark tourism 뭘까?
어두운 어두운 영화.
나만 알고 싶, 나만
야, 인류 역사에 늘 행복하고 밝고 아름다운 면만 있는 건 아니죠.
아, 전쟁 역사 같은데.
그렇죠.
안락사 아니야?
어, 어떤 것들이 있냐면 매우 인류 역사에 매우 슬픈 일 또는 비극들도 있단 말이야.
자살. 전쟁.
어, 아우슈비츠, 즉 유대인 학살 아우슈비츠, 또는 오일팔, 또는 세월호, 또는 구일일 테러,
수용소.
아오지 탄.
이런 지역을 가면서 음, 그런 지역을 가면서 막 웃고 떠들고 이런 게 아니라 그곳의 역사적 슬픔과 그 비극을 한번 경험해 보자. 그런 데서 교훈을 얻어보자 라고 하는 게 이 dark tourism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예.
자, 마지막입니다. 영향입니다. 지역 변화가 되겠죠?
이 관광이 세계화되면서 관광지가 된 지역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 첫 번째 긍정적인 변화, 두 번째 부정적인 변화로 나눠서 보겠습니다. 어떤 긍정적인 변화가 있을까?
어, 성장.
지역 활성화, 산업.
사람들이 많이 오니까.
뭐 활성화?
지역 활성화.
지역 경제 활성화.
두 단어가, 두 단어가 빠졌다.
지역 경제.
경제 활성화. 자, 왜 경제 활성화가 되냐? 관광객은 곧
돈.
돈.
돈이야, 돈. 관광객은 돈. 즉, 소득이 증가하고 일자리가 창출되겠죠.
네.
경제 활성화 되는 거야. 왜? 나는 물고기 잡고 살던 사람이었는데 이곳이 갑자기 서핑 천국이 돼버렸대. 서핑하는 사람들이 하나 둘 와. 이 사람들 와서 밥 먹어야지.
네.
잠 자야지. 이 사람들 따라온 사람들도 있겠지. 이 사람들 대상으로 내가 영업을 하면 훨씬 더 돈을 많이 벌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거기에 또 어떤 긍정적인 면이 있을까? 지역이
홍보.
홍보가 되는 효과가 있어요. 지역 홍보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지역 홍보가 되면 훨씬 더 알리기가 좋고, 알리면 이걸 보고 또 정보를 습득했으니까 오게 되는 이런 순선환을 가지게 된다라는 거지. 오케이?
네.
자, 이제 부정적이면 뭐가 있을까?
쓰레기가 많이 환경 파괴.
이제 환경 오염 또는 환경 파괴 문제가 있겠죠.
환경.
플러스 도시 문제도 같이 발생합니다.
눈탱이.
도시 문제. 봐봐. 관광객이 많이 몰리면 차 교통 문제도 생길 수 있고요. 범죄도 생길 수가 있고요. 그런 도시 문제들이 같이 생길 수가 있다는 거지. 또 어떤 문제가 하나 있을까?
눈탱이.
교과서에 나오는 거야. 고유 문화가 쇠퇴한다라는 거지. 즉 그 지역만의 문화가 있었는데 관광객이 많이 들어오고 그 관광객을 위한 문화가 생겨날 수 있다는 거죠. 어떤 거냐면 전주에 한옥마을이 있겠죠. 근데 옛날에는 그런 한옥마을이 아닌데 지금은 가면 꼬치구이 팔고 뭐 탕후루 같은 거 팔고 그런 동네로 바뀌었다라는 거지.
탕후루.
즉 그곳이 가지고 있던 고유한 문화 또는 고유한 지역성, 고유한 공간적 성격이 잃게 되기도 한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걸 대체하기 위해서, 이거를 극복하기 위해서 뭐 하냐? 공정 여행이라는 걸 합니다. 그 지역의 문화를 존중하고 그 지역의 문화를 한번 느껴보고자 하는 여행이 공정 여행이야. 이해되십니까?
네.
쉽게 생각하면 약간 한 달 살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혹시 질문 없으면 수업 끝!
정답.